다들 안녕. 좋은 밤이야. 어때? 마음에 들어? <laughs> 야디오 하는 날이라서 뭔가 평소 그대로 오는 건 좀 밋밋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<laughs> 준비해왔지. <laughs> 인사했으니까 일단 내가 준비해온 밸런스 게임부터 보여줄게. 첫 번째는 아무래도 좀 다 같이 <laughs> 얘기하기 좋은 걸로 맨 위에 올려놨는데 그 뒤로는 내가 안 보고 막 섞어놨어. 그래서 <laughs> 이제 뭐가 나올지 나도 몰라. 언니 진짜 슬픈 게 제 인생에서 이 단어 뜻을 모르고 살았어요. <laughs> 근데 아직도 몰라요. 오늘 배우고 가는 거야. 낮이밤저랑 낮저밤이. 소행성들은 어느 쪽이 더 좋아? 모르는 소행성이 있을까봐 간단히 얘기해주면 낮저밤이는 낮에는 자기 뭐 하고 싶어? 뭐 먹고 싶어? 아, 그거 먹으러 갈까? 좋아? 괜찮아? 그래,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자. 그렇게 하고 이제 밤에는 누워. 말 들어야지 하고 낮이 밤저는 좀 낮에는 박력 있게. 아, 근데 낮에 박력 있는 걸 내가 잘 못해. <laughs> 낮에 박력 있는 거? 이리 와! 오늘은 파스타 먹을 거야! 하고 밤에는 자기야 어때? 자기야 이렇게 할까? 좋아? 자기야. 그러니까 이런 느낌? 근데 나는 사실 낮이 밤저랑 낮저 밤이 말고 그냥 나한테 져주는 <laughs> 사람이 좋아. 그래서 취향은 낮저 밤저인데 굳이 이 낮저 밤이와 나디 밤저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나디 밤저? <laughs> 낮에는 째님 같고 밤에는 미온님 같다고? 그거는 <laughs> 낮이 밤저가 아니라 낮에는 여우고 밤에는 토끼 아니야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멤버로 생각하고 싶지 않아. 아니, 낮에는 이겨먹고 밤에는 좀 고분고분하게 좀 극단적으로 가자면 낮에는 이리 와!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거야! 해놓고 밤에는 이제 주인님이 하고 싶은 거 다 하셔도 돼요. 그런 느낌의 낮이 밤저인 거지. 아무튼 내 선택은 낮이 밤저. 다음. <laughs> 다들 주어는 말 안 해도 <laughs> 다들 주어는 말 안 해도 알지? <laughs> 굳이 고르자면 어느 쪽이? <laughs> 왼쪽. 욕실. 부엌에서 알몸 에이프런으로 아침하는 A님. 전 왼쪽. 아, 왼쪽이 대체로 맞네. 근데 나도 왼쪽. 부엌은 좀 더 알콩달콩한 느낌이어가지고. 그치, 이제 아침에 늦잠을 잤어. 늦잠을 자서 해가 중천에 떠가지고 아이고 잘 잤다 하고 정신이 살짝 드는데 된장찌개 보글보글 하는 소리 나고 막 칼질 이렇게 탁탁탁탁 하는 소리 나고 맛있는 냄새도 나. 그래서 이제 이불 걷고 일어나서 부엌으로 가겠지? 그러면 내 인기척에 아침을 하고 있던 에이프런을 입은 남자친구가 뒤를 돌아보고 일어났어? 하면서 이제 물부터 한 잔 떠주는 거야. <laughs> 부엌은 약간 그런 느낌이고 욕실은 <laughs> 에코가 잘 돼 있지. <laughs> 그 정도? <laughs> 자, 다음. 눈 가리기 대 손 묶기. 고를 수 없어? <laughs> 둘 다 하면 안 되나? 나는 상대한테 하는 거면 눈 가리는 게 좋아. 왜냐면 내가 손 묶는 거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. 불편해 하거든? 그래서 근데 이게 <laughs> 이제 양쪽 손목을 붙이라고 하고 움직이면 안 돼. 손 떨어지면 벌 받을 거야. 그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게 즐겁기 때문에 나는 <laughs> 눈 가리기. 내가 알던 누나가 아니야. 미온아, 너 그렇다고 앞으로 누나 피하면 안 돼.